형 그러면 PC방 대리는 안 맡겨?
아, 저는 대리판!
단순히 게임만 돌려주는 게 아니라 보상 수령도 알아서 해주시니까 명절에 눈치 보면서 PC방 갈 필요 없습니다.
저 박성주도 개인적으로 1년 동안 이용하고 있는.
대리판! 에이. 그냥 진짜 소신발언 하는데 그냥 슈퍼TV 꺼졌으면 좋겠다 진짜. 그따구로 할 거면 쿠팡한테 넘기자. 아 진짜 거의 뭐 넥슨급이야 서버 관리가. 자, 그리고 토트넘 worst 로메로? 아니야, 로메로는 그냥 운이 안 좋았어. 솔직히 그 누구야, 존슨? 그쪽에서 좀 문제가 발생했다고 봐. 원래 그 자리에서 안 뛰나 걔가? 뭔가 좀 이상하던데? 토트넘이 초중반까지 계속 개처맞았는데 아스날의 빡센 압박에서 토트넘이 어떻게든 빠져나오는 그림으로 이제 가야 되는데 자꾸 그 존슨 걔 쪽에서 티키타카가 안 됐어. 그러니까 존슨이 뭔가 자리를 잘 못 잡는? 걔가 좀 내려와줘갖고 받아주고 거기서 좀 이제 나가든가 했어야 됐는데, 그리고 로메로가 자책골로 된 그 골 있잖아. 거기서도 존슨 때문에 사실상 먹혔음. 사카가 안쪽으로 접고 왼발 ZD 했잖아. 근데 그 공간이 어떻게 나왔냐면 사카를 막고 있던 우도기가 뒤에 돌아오는 풀백을 마크를 할 때 그 존슨이가 풀백 따라갈 게 아니라 사카를 마크해야 되는데 우도기랑 같이 손잡고 따라가니까 사카 개꿀? 오픈? ZD? 이렇게 돼버린 거지. 그냥 존슨이 개 병신이었어. 오늘. 많이 안타까웠어. 그리고 우도기는 존나 잘했어. 내가 봤을 때 우도기는 역시 내 아들. 만약에 우도기 존슨 호흡 문제다? 족가. 그냥 존슨 문제야. 그냥 오늘 전체적인 경기를 놓고 봤을 때 로메로를 지금 까는 사람들은 그냥 너무 표면적인 것만 보는 거야 지금. 손흥민이 나갈 때 로메로한테 뽀뽀했잖아. 거기서 아 역시 주장은 주장이 뽀뽀 갈기잖아. 힘내라고. 운이 안 좋았어. 일단 손흥민 선수 골도 골인데 오늘 나는 손흥민 선수한테 아이콘 셰우첸코를 봤어. 움직임이 존나 맛있더라. 야씨, off the ball이 왜 이렇게 좋냐? 메디슨이 사이드에서 cutback 때렸는데 거기서 사실 그 수비수 3명 사이에서 넣는다는 게 그게 진짜 어마무시한 일이거든. 사실 피파에서도 그렇게 골 먹히면 아 씨발 에어까지 이게 왜 뚫리냐. 센터백 3명 이렇게 잡아놓고 그렇게 cutback 수비 잡고 있는데 갑자기 상대 공격수가 off the ball 진짜 희한하게 그렇게 빠르게 가져가면서 넣어버리면은 야 이거 진짜 억까란 말이야 아스날 입장에서는. 그것도 그거고, 마지막 그 두 번째 골은 진짜 마무리가 손흥민 선수의 그 진가 칼 같은 타이밍에 far post로 툭. 골키퍼가 아무것도 못해. 심지어 손흥민 선수도 양발이야. 골키퍼는 차려고 하는 그 찰나의 순간에 진짜 오만 생각이 다 들었을 거야. 왼발 near DD인가? 오른발 near ZD인가? 아니 far post DD? 아 씨발 왼발 오른발 뭐지? 그래서 손흥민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なに 시마타. 이게 클래스야. 이게 마무리 확실하잖아. 근데 그 손흥민 선수 골 장면 이전에 조르지뉴 갑자기 라이스가 부상인지 뭔지 갑자기 빠졌잖아. 조르지뉴 예. 역시 조신. 아 그리고 사카가 첫 번째 골 넣을 때 이거 하고 두 번째 PK 넣을 때 난 솔직히 이거 할 줄 알았거든. 근데 이거 한 번 더 던지대. 혹시 사카랑 메디슨이랑 싸웠어요? 아 친구야? 아 친구라 그런 거야? 아 친해서? 아 그치. 친하지 못하면 그 지랄 못하지. 만약에 친하지도 않은 새끼가 이 지랄하면 바로 싸대기.
그냥 거기서 벤치 clearing이지. 아, 히샬리송. 나 이 얘기 꼭 하고 싶었어. 히샬리송 보면서 약간 드는 생각이, 피파 할 때 키렉 졸라 걸리는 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무지성 D슛 누르는 느낌이었어. 키렉이 졸라 걸려. 애가 체감이 개쓰레기고 체감도 안 좋은데 개씹 난사충이고 지금 소니하고 너무 비교되던데? 아 근데 막 채팅창 보니까 손흥민 왜 빼냐, 포스테코글루 왜 명장병 걸렸나 막 개까던데? 이게 그러니까 소니가 교체가 된 게 졸라 많이 뛰었어요. 그냥 머리 박고 계속 뛰었잖아 골키퍼한테. 나는 근데 오히려 그거 보고 와, 포스테코글루 좀 치는데? 당장의 경기도 중요하지만 다음에 했을 리버풀 경기도 그렇고 좀 멀리 본다. 응? 아, 아무튼 경기 재밌었다. 아, 근데 토트넘 현역팀 되게 좋아졌다. 비수마가 이것도 프리미엄 붙어갖고 1조가 넘네 미친. <laughs> 아니 오버롤 117 금카가, 아니 그게 심지어 짝발이잖아 3. 와, 이게 1조가 넘어? 아, 근데 진짜 프리미엄이 장난 아니긴 하네. 쿨루셰프스키 넣어줘야 되고, 오른쪽 이제 페리시, 히카리오는 시즌이 있나? 22PL이 있네? 이거 특성을 봐야 돼. 아, 소크 달려있어. 아, 좀 아쉽네. 여기다 그냥 포스터 달아야겠네. 여기는 이제 왼쪽은 이제 무조건 내 양아들. 아니 얘는 이렇게 유명해지기 전에 내가 그 무과금에서 진짜 내가 극찬을 아끼지 않았던 진짜 그냥 센터백급. 내가 맨날 우거지. 그냥 얘는 그냥 센터백이야 원래부터. 거의 수비력이. 그리고 여기 이제 페드로 포로. 포로도 근데 수비 많이 늘었던데? 야, 이러면 7조인가 이렇게 해서? 나쁘지 않네. 나는 안 할 듯.
형, 대낙 사이트 어디 이용해?
저는 대낙톡!
가장 저렴한 서비스, 가장 저렴한 가격, 가장 빠른 서비스. 로그인을 10회 이용하면 1회 무료 증정까지.
대낙톡! 에이. 아, 그리고 여러분들 지금 배너 보이시죠? 네. 대낙은 어디? 대낙톡! 아, 요즘에 현질할 돈도 없고 어떡하냐. 배너 광고를 받을까? 나 빼고 다 하시잖아. 근데 성격이 바탕화면을 보면 알고 있듯이 깔끔한 걸 좋아해가지고 피파 시작한 지 벌써 5년 넘었는데 한 번을 안 받았단 말이야. 피파하는 동생들 다 하길래 한번 물어봤는데 나쁘지 않게 광고비 받더라고. 아, 그거 받으면 나 그래도 현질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정말 심사숙고 끝에 두 곳 받게 됐습니다. 하나는 대낙, 하나는 대리인데 다 이유가 있어. 대낙, 대낙톡 엄청 깐깐하거든요. 진짜 광고 함부로 안 받거든. 이유가 있어야 돼. 일단 제일 쌈, 제일 저렴해. 지금 현재 500원이야. 다른데 800원, 900원, 1200원 막 이러거든. 근데 지금 이벤트 해가지고 500원인데 1분 30초 정도 걸림. 빠르면 30초? 몇 주 이벤트가 아니라 한 달 동안 500원 이벤트를 하고 있었더라고. 아니 내가 그래서 물어봤어요. 사장님 괜찮으세요? 사장님이 한숨, 쉽지 않네요. <laughs> 또 신생 업체여갖고 이용 고객 많이 유치하고 열심히 하고자 하는 의지로 하신다고 하셔갖고 된 업체다 해갖고 오케이 갑시다. 그리고 대리팡이란 곳인데 여기를 한 이유, 그냥 내가 1년 동안 이용 중 순수 내 경험, 그냥 개쩔음. 뭐 이벤트 알아서 다 받아주시고 내가 할 게 없더라고. 그냥 다 누락된 거 있으면 다 알려주시고 그냥 1년 동안 아무 일도 없었음. 그게 이유야. 내가 직접 이용했으니까. 1년 지나서 갑자기 사장님이 슥 카톡 오시더니 혹시 유튜버 박성주님 맞으세요? 팬입니다. <laughs> 혹시 저희 광고 하실래요? 했는데 제가 거절했어요. 이게 배너 달고 그런 거 좀 성격이 좀 안 맞아갖고 아, 죄송합니다 하는데 거기서 그냥 마친 게 아니라 사장님이 이제 앞으로 돈 안 내도 되니까 공짜로 해드릴게요. 그것이 의리니까. 여기서 끝났어. 아, 사장님 됐다. 대낙 톡! 대리팡! 두 곳 이용하세요. 이 게임 내가 5년 넘게 했는데 한 번도 안 받았어 광고를. 근데 받았다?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끝. 대리 비용 얼마냐고요? 몰라요 저도. <laughs> 주말에 나온다고 하더라고. 이번에 버닝부터 시작해갖고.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선착순이야. 여기 좀 빨리 끝나 마감이. 회원분들이 안 나가. 자리를 안 내어줘. 6개월에 한 번씩 계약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95% 계속 갱신. 그래서 자리가 잘 없대. 그냥 이번에 저한테 광고를 주신 게 지금 자리가 꽉 찼는데 성주님에게 광고를 드리기 위해서 추가로 다른 PC방 자리를 어떻게든 마련하겠다. 더 회원을 받겠다. 그 정도입니다. 말 다 했죠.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실 수 있게끔 좀 더 받으신대요. 만약에 지금 대리 알아보고 계시는 분들 있으면은 오픈되면은 빨리 가갖고 신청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형님 저 잠깐 일본 간 사이에 클럽 추방되는데 이유가 그 때문일까요? 네. 일주일 동안 포인트 기부 안 하시면은 추방돼요. 나 매주 수요일마다 본다고. 1 이상은 봐주는데 0인 사람 다 자름 그냥. 가차없이 이 사람이 주요 인물. 수요일날 이분 가십니다. 이대로 0포인트면은 뭐 어디 뭐 해외여행 갔다? 어쩌라고. 대리 맡기고 가든지 대리팡에다가. 아, 대리팡은 그리고 여러분들 이것도 해준다. 기부. 알아서 어디 가고 싶다. 대리팡에다가 대리 맡기고 가세요.
I could be your alpha, I could be your Romeo. Tell them boys back up, I ain't going nowhere. I'ma fuck that back up, put it on your story so all your friends see it. Everyone can see it. Yeah. And we going and going and going. It's a good night. Baby, let it roll like the good times. Smoking and pouring, I'm focused on you, yeah. You can see it, everyone.